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도 to부정사로 이루어진 표현을 알아볼 텐데요. 10번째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먼저 애매함이라는 표현부터 띄웠어요. 이유가 왜 그런지 문장을 보시면 압니다. You are to live as a role model. 너는 롤 모델로서, 최근에 이걸 우리말에서 역할 모델이라고 하는데 그건 좀 잘못된 표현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다른 사람에 대한 본보기, 모범이죠. 그것으로 너는 are to live, 이거 뭐죠? 의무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모범으로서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데 일반 문장과 달리 이 문장만 봐선 느낌이 잘 안 오거든요. 그래서 애매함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 말은 have to, you have to live 이렇게 써도 동일한 표현이거든요. 두 번째 문장 보시면요. The president is to address the nation 했는데요. P가 대문자죠. 대통령이죠. the가 붙었으니까 그 나라 대통령인데 address the nation, 그래서 국가를, 그 나라, 그러니까 자기 나라죠. 자기 나라를 address한다. 이때 address는 주소하다 절대 아니고 연설하다. 그래서 address the nation 하면 대국민 연설한다는 얘기인데요. 그럼 is to는 뭘까요? 예정이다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역시 문맥이 주어져야 예정이다라고 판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be going to 이렇게 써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the president is going to address the nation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통해서 be to 뭐 이렇게 써놨는데요. 그것은 상당히 격식적인 표현이에요. 생긴 건 단순한데 뭐가 그렇게 격식적인지. 그래서 왜 우리말도 그렇지 않습니까? 표현이 애매하거나 정확하지 않을 때 보면 좀 격이 높은 표현일 경우가 좀 있어요. 모두 그런 건 아니겠지만요. 그래서 have to나 be going to는 격식이 아니지만 이 are to live 또 is to address는 격식적이다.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요. He and Jane were never to see each other. 그와 제인은 결코 서로를 못 볼 의미 잘 이해 안 되거든요. 이때는 운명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표현들은 그래도 자주 보는데 세 번째 표현은 그렇게 썩 자주 보이진 않는 표현이에요. 그와 제인은 서로 결코 못 볼 운명이었다.
네 번째 문장은요. The wallet was not to be found. 그러면 지갑은 찾아지지 않을 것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때는 가능성을 의미할 수 있어요. 지갑은 찾아질 수 없을 거다. 이런 식인데요. 없었다 이런 식인데 네 번째와 세 번째 문장은 문법 체계는 존재하는데요. 실제 원어민들이 잘 쓰지 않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래도 자주 쓰거든요. 그리고 wallet은요. 남녀 지갑 상관없습니다. 혹시 아직도 wallet이 남자 지갑, 그 다음에 purse, purse가 여자 지갑 이런 분들 계시는데요. purse는 거의 그 손가방 비슷해요. 그래서 대부분 손가방에 여성이 드는 거 맞지만 wallet은 남녀 상관없습니다. 잘 안 보이는 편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 두 가지는 주변에서 잘 볼 수 없는 편이다. 정리하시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표현인데요. If you are to win her heart, you must be considerate 했는데요. If you are to 발음할 때 아까 좀 빨리 읽었죠. If you are to 이렇게 했는데 are to 그냥 하세요. 네가 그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한다면 이런 식인데 win her heart 하면 이게 마음을 이기다가 아니죠. 마음을 잡는 거죠. 그렇다면 너는 반드시 considerate 해야만 한다. considerate은 배려심 있는, 사려 깊은 그런 뜻이죠. 그래서 if와 are to에 빨간색이 쳐 있는데요. 그것은 어떤 뜻이냐면 의도다라고 번역을 하는데 의도일 경우는 일반적으로 are to 동사 원형만 쓰는 게 아니라 be to만 쓰는 게 아니라 if와 같이 어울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장은요, 전체적으로 조금 애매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것을 문법책에 보면 to부정사의 형용사 서술용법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그거 그렇게 중요할 것 같지 않고요. 오늘 이 예문들을 통해서 어떤 것은 격식이 있다 아니다, 또 자주 쓰인다 아니다 이런 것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누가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여놨는데요. 의미상의 주어란 개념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정의로부터 해서 자세한 예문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